맞다, 이쁘다. 이제 딱 좋네, 여기는. 어, 날씨 엄청 추워. 여기는 아직 한겨울 추워. 여기 또 돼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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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 여기, 여기. 여기는 언제 보, 이제, 이제 이런 봄 삼월 초인 것 같아. 그지? 시간 이제 삼월 초나 저 아래 많은 걸 내가 로터리 쳐버렸는데. 아, 여기 뭔 것 같습니까? 이게 고라니 똥인데 금방 났네. 이 자식들이 여기서 놀다가 내가 오니까 튀었나봐. 민들레인데. 민들레 뿌리 좋네, 여기. 야, 여기 민들레 많다. 울릉도 칠 부지깽이 나물인데. 비살이 좀 떴네.
그래?
음.
어, 기네. 나 그거 다 풀러봤다, 야. 눈이 잘 안 보이니까. 엄청나게 굵은데? 어, 그게 다네? 풀이 아니고? <laughs> 나 그거 다 풀로 봤다, 야. 그 큰 거 한 개만 달린 줄 알았다. 그럼 캘까? 그건 뭐 따당, 따당기 힘들잖아. 캐지 말지. 실뿌리. 전부 처먹을 거 아니야. 저쪽에 갖다 심으나. 그쪽으로 로터리 치니까. 들어다가 저쪽에 갖다 버려, 버릴 때. 됐어, 그건 놔둬버려. 어? 냅둬버리라고. 먹을 것도 아니고. 우와. <laughs> 진짜 굵다. 달래가 엄청나게 많네. 이게 다 달래. 난 저 다 풀로 봤거든. 풀인 줄 알았는데. 눈이 안 보이니까. 와, 그거는 좋네. 전부 다. 이것도 전부 다 달래인데. 농사 안 지었더니 달래가 저절로 이렇게 자랐네. 잠깐, 잠깐만, 잠깐만. <laughs> 엄청, 알이 굵어, 알이 굵었어. 저런 건 장아찌 다 먹어야 돼. 굵었어. 그 앞에도 있네. 아니, 저쪽, 저쪽. 작다고? 응.
말이지?
어, 그거. 응, 굵구만. 그 앞에도 있고. 낱개짜리 캐기 힘들면 냅둬.
일단 여기 캐고 가.
어디?
이거 안 캐? 배가 불렀어. 저기 있던 거 다 가져가 버려. 여기는 없다. 저쪽에 다 갖다 놔. 우와. 어디 갔어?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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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다점일 것도 좋고 먹을 것도 좋고.
우와, 엄청 크. 그 안에도 굵은 게 있네. 갔는데, 삽을 캐면 쉬운데 삽을 다 갖다 놔. 없어. 땅, 땅, 땅 달래. 딱 붙어 올라오는 거야. 작다. 내년에, 내년에 올라오긴 또, 그제? 이런 데 있는 건 작아, 다. 요거 크다. 이거 좀 큰 게 있는데. 응, 그 작은데. 작은 거 캐지 마. 굵은 건 골랐어. 덩성덩성 캐. 그냥 그런 거 밟아놓으면 다시 올라와. 알이 상당히 좋네. 도 좋고, 알도 좋고.
대원이 어설픈데 가지마. 좀 빨간 아프게. 올라. 빨간 또 올라와. 내가 여기는 일부러 숨어서 놨는데. 이거 원래 엄청 많았는데, 몇 년 동안 다른 사람들이 다 캐가버리고, 캐가고 남은 게 뭐야. 이렇게 있는데, 그 뒤에 있는데. 이거 칼로 하는 게 이게 아니야?
응. 있는 것 같아.
이것도 다 달래, 달랜데. 굵은 거만 골라 캐내봐. 왜 안에 있는데, 어? 여기도 굵은 거 있다고. 아, 여기도 나무가 있었네. 나무 해놓고 까먹고 안 가져갔나? 음, 비가 와가지고 물이 이제 겨울에 물이 많이 흘러. 원래 이렇게 흘러야 되는데. 그래도 안 쓸고 내려갔어. 안 쓸고 내려가가지고 그렇게 많이 흐르지는 않는데. 와, 이 뭐, 알이 엄청나게 안, 무슨 알인지 모르겠어. 난 저런 날 처음 봐. 여기서 가끔 돌이 떨어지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. 나 여기도 있다. 달래. 응, 작다.
다 뜯었어? 안 올라온 거 아니야? 아직 안 올라왔겠지. 발자국이 없는데 뭐.
저번에 언니가 뜯는다 그랬어.
아, 뜯었네. 저기 한 팔이 올라왔네. 어, 풀숲에 있는 거나. 저 위에. 우리 이런 짓을 안 하더니 촬영 시간에 도달했다고 꺼져버리냐? 전에는 안 그랬는데. 됐다, 불쌍하다, 냅두라.
나오지. 나오지. 우엉이 있어서 뜯어다 먹어도 되냐고.
그래, 먹으라 하지, 그래.
뜯어서 먹으라서 뜯어갔네.
어, 잘했다. 저쪽 밭에도 엉이 팔이 있어. 올라오고 있다. 많이 뜯어가라 그러지.
아, 다 뜯어가다 그래서 올라, 올라오면은 가서.
야, 그, 원시 붙는다, 너. 이쪽 손에. 이거, 그쪽은 냅두고.
응? 아니, 뜯어주지 올라올 텐데.
이게 좋잖아. 좋은 것만 뜯어. 엉이 팔이고. 이건 저쪽 밭에 또 있어, 이 팔이. 응. 많이 올라왔어, 저기는.
어디?
저쪽 밭에 작년에 갈았던데.
아, 거기 올라왔어?
응. 좀 없애줘. 무거운 싹이라서.
그래. 안 캔 게, 아, 안 캔 게 있었구나.
안 캐는 자리에 올라오는 거지. 전부 엉인데. 민들레 어마어마하게 많았어, 이거 봐라.
우와.
이게 달래, 이게.
안성에서 보던 걸 오랜만에 보네. 우와.
와,
진짜 크다.
와, 알된다. 알도 있을까.
훅 뽑아버려, 어떤 분.
와, 알바.
<laughs> 마늘이다, 마늘. 우린 마늘은 달래만 하게 키우고, 달래는 마늘만 하게 키우고, 이러네. <gasps> 진짜 마늘 나왔어요. 진짜 마늘 나왔어. 이거 봐봐. 와. <laughs> 육종 마늘. <laughs> 말이 안 나오네.
로터리 마늘이다.
야, 진짜 굵다.
안성에서 많이 못하지만, 어, 여기다.
이거, 이것도, 이것도 있는데. 여기도 있어.
씨가 떨어져.
안성은 저런 게 엄청나게 많았고, 여기는 어쩌다 있는 거야.
생각보다 작네.
예. 굵지는, 그렇게 굵지는 않다.
아이고,
때려놓으면 몇 년 동안 안 올라온다. 저기. 열흘, 열흘 뒤면 다 올라오는데, 그때 여기 있을래나? 문제지. 엄청 굵은데? 그리고 굵은 거 뭐, 음.
약해 못
로터리 치는 그 옆에, 아, 추우니까 머리 아프다. 어떻게 먹는 거지? 이거는 다 물 묻혀 먹나?
더 커야 되나?
저쪽으로 다 들어. 다, 다 엄청나.
어디 갔지?
이거 다 뒤집.
이게 화면이 잘 안 잡혀.
다 엄청나.
이게 다 와송이에요, 와송.
큰 거는 제가
아이씨. 그 아래도 하나 더 줬는데. 내가 이거 저쪽인 거.
잘못 뜯으면 떨어지고. 에이,
나 아래 큰 거 있다. 왜 아래 더 좋은데. 칼이 뭐, 칼 저렇게. 큰 칼 있는데. 이렇게 저기 큰 거 있다. 씀바귀도 많다, 여기는. 요런 거는 먹기 딱 좋은데. 안 캐주겠지. 니가 캐야 되겠지. 호미는. 그거는 꼬불꼬불하냐, 왜. 씀바귀가 참 맛있는데. 그 안에서 좋다고 그러. 아, 또 많다, 여기는. 너무 많다. 그거는 굵은 거는 뿌리 없을 것 같아.
응.
뿌리 없을 것 같아.
이 칼이라 먹어. 뿌리가 없네.
없어.
조그만 거.
몇 개만 해.
이렇게 뿌리가 노래지면은 늙은 거예요.
됐어. 엄청 많다.
가, 응, 늙은. 어, 또 나오게.
물 차가지고 어차피 뿌리는 썩는데.
아니, 이거.
야, 이빨이 또 나오게?
응. 이렇게 잘라도 나오겠지, 지금.
그럼 큰 거, 당연히 나오지.
쌈을 싸 먹어야 되는데 그게 너무 작다.
하긴 쌈 싸먹기는 저
쌈 싸 먹어야 돼. 여기 요만해 보이네.
많이 올라오겠어. 어, 저거는 풀이 엄청 좋네.
우와, 진짜 좋다. 이거는
저런 거는 뿌리까지 캐야 되는데.
어, 색깔도 좋고. 아, 왜 이렇게 추워?
내일은 더 춥다, 씨.
자작?
어. 내가 옮길 기다려봐.
어디다 옮기지?
그거.
죽은 이거 곳이 있는데.
이건 일단 한 개 갖고 신고. 너무 잠깐만, 그러면은.
얘 큰 거를 심지.
그래? 그건 괜찮아. 나 무릎 좀 아파. 그거 다 그대로 뿌리 안 뜯고?
이렇게. 이거 뜯어야 돼?
아니, 아니. 됐어, 됐어, 됐어.
아니, 이거, 어, 굵은 건 엄청 굵네.
그러니까 그런 건 다 뿌리 뜯은 거니까 뜯어야 이게.
근데 이, 이거 다 뜯으면 이게 하나?
그거 하고.